메이플 스토리에는 여러가지 얘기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 중에서도 정말 얘기들을 모아놨던 마을이 있었는데요. 지금은 리메이크되면서 내용이 바뀌었습니다. 오늘은 각종 전래동화 얘기들이 모여있었던 옛날 아랫마을에 대한 얘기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야기의 시작은 헬리오스탑 사서 위즈로부터 시작됩니다. 루디브리엄과 연결된 아랫마을은 여러 전래동화들이 어우러진 마을인데요. 루디브리엄에서 시작된 차원의 균열의 여파로 아랫마을의 얘기들이 엉켜버렸다고 합니다. 하지만 위즈는 도서관의 책을 관리해야 하기 때문에 자리를 비울 수 없으니 플레이어에게 아랫마을에서 엉킨 동화들을 바로잡고 온전한 동화책들을 회수해달라고 합니다. 먼저 의좋은 형제의 얘기입니다. 아랫마을엔 칠성과 칠남이라는 형제가 함께 농사를 지으며 살고 있었습니다. 이들은 최근 수확한 볏섬을 똑같이 나눠 가졌지만 형인 칠성은 고민이 생겼다고 하는데요. 동생인 칠남이의 가족 구성원이 많기 때문에 자신보다 생활하는 게 힘들 거라고 합니다. 동생에게 볏섬을 주고 싶지만 그냥 주면 동생이 받지 않을 거라고 하며 자신이 볏섬을 하나 줄 테니 칠남이 집의 볏짚 속에 몰래 넣어놓고 와달라고 합니다. 칠남의 볏짚 더미에 칠성이 준 볏섬을 넣으면 칠남에게 퀘스트가 생기는데요. 칠남은 플레이어에게 자신의 부탁을 들어달라고 합니다. 자신이 형과 농작물을 똑같이 나눠 가졌는데 아무리 생각해도 부모님을 모시고 사는 형이 수확물을 조금 더 많이 가져야 할 것 같다고 합니다. 하지만 그냥 주면 받지 않을 테니 몰래 볏짚 더미에 두고 와달라고 합니다. 칠남의 부탁으로 칠성의 볏짚에 볏섬을 가져다 놓으면 다시 한번 칠성에게 퀘스트가 생깁니다. 분명 플레이어를 시켜 볏섬을 옮겼는데 왠지 볏짚이 줄어든 것 같지가 않다고 하며 다시 한번 동생에게 볏섬을 배달해달라고 합니다. 배달을 하면 칠남이 또한 볏섬이 줄어든 것 같지가 않다고 하며 자신의 볏섬을 또 형에게 배달해달라고 합니다. 플레이어는 칠남의 볏섬을 칠성에게 가져가다가 들키게 되고 두 형제 모두 서로 같은 생각을 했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칠성은 플레이어를 고생시켜서 미안하다고 하며 이 사건으로 형제의 우애가 더 깊어진 것 같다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칠남에게 가면 방금 형에게 연락을 받았다고 하며 자신도 뭔가 이상하다 생각했다고 합니다. 칠남은 의좋은 형제 동화책을 넘겨주며 지금 당장은 줄 게 따로 없지만 나중에 돼지고기 산적과 메밀묵이 먹고 싶으면 자신들을 찾아오라고 합니다. 이렇게 의좋은 형제 동화책을 회수하게 됩니다. 다음 이야기를 봅시다. 성황당 근처에 제비가 플레이어를 부르며 자신을 도와달라고 하는데요. 제비는 하늘님의 전령으로 작년 봄 다리를 고쳐준 사람에게 전해줄 선물을 가지고 오다가 선물을 잃어버렸다고 합니다. 그 선물은 박씨였는데 박씨를 찾아 헤매다가 사나운 토끼들에게 쫓기는 바람에 날개를 다쳤다고 합니다. 박씨를 잃어버린 사실을 하느님이 알면 크게 혼날 거라고 하며 아무래도 토끼들이 박씨를 가져간 것 같으니 토끼를 잡고 박씨를 되찾아달라고 합니다. 월묘들의 머리를 깨다 보면 제비가 잃어버린 박씨를 찾을 수 있으니 찾아서 가져다 주도록 합시다. 제비에게 박씨를 가져다 주면 고맙다고 하는데 까마귀 고기를 먹었는지 제비는 이 박씨를 흥부에게 줘야 할지 놀부에게 줘야 할지 까먹었다고 합니다.
분명 둘 중 한 명이긴 한데 건망증이 심해서 까먹었으니 플레이어의 판단에 맡긴다고 하며 박씨를 넘겨줍니다. 이제 우리 마음대로 흥부나 놀부 둘 중 한 명에게 박씨를 가져다주면 됩니다. 먼저 놀부에게 박씨를 가져다주면 어떻게 되는지 봅시다. 욕심의 대명사답게 자신에게 뭔가를 부탁하러 왔다면 꺼지라고 하는데요. 플레이어가 예전에 제비다리 고쳐준 적 없냐고 물어보며 제비가 준 박씨를 전해줍니다. 놀부는 예전에 다리를 고쳐준 적이 있다고 좋아하며 이왕 온 김에 지붕 위에 박씨를 심고 박이 열리면 박을 따 안에 들어있는 물건까지 가져다 달라고 합니다. 놀부네 집 지붕에 박씨를 뿌리면 박이 열리고 안에서 종이가 한 장 나옵니다. 바로 재산 압류 통지서인데요. 통지서에는 이 문서를 가지고 간 사람에게 재산을 바치라는 말이 쓰여져 있었기 때문에 플레이어는 놀부에게서 오십 레벨 마법사, 궁수, 해적 신발 중에서 하나를 골라 가져갈 수 있었습니다. 흥부와 놀부 동화책도 회수할 수 있었고 말이죠. 이번엔 흥부에게 주면 어떻게 되는지 보도록 합시다. 흥부는 플레이어를 보고 집이 가난해 대접할 게 없다며 미안해하는데 플레이어는 흥부에게 제비다리를 고쳐준 적이 있냐고 묻습니다. 그는 지난 봄 제비다리를 고쳐준 적이 있다고 하며 박씨를 집 지붕에 심어달라고 하는데요. 자신은 굶어서 지붕에 올라갈 힘도 없다고 합니다. 흥부의 지붕에서 자란 박은 놀부와 다르게 금은보화가 나오게 되고 흥부는 이제 가족들을 먹여 살릴 수 있을 거라 하며 감사의 뜻으로 보물 중 하나를 골라가라고 합니다. 흥부놀부 동화책을 회수하며 놀부와 다르게 오십 레벨 전사, 도적 신발 중 한 개를 고를 수 있었습니다. 이렇게 흥부놀부 이야기는 끝이 납니다. 다음은 콩쥐팥쥐입니다. 콩쥐에게 가면 뭔가 곤란해하고 있는데요. 새어머니가 해지기 전까지 항아리에 물을 채우라고 했는데 항아리가 깨졌다고 합니다. 콩쥐는 플레이어에게 마을 물레방앗간으로 가 연희 할머니의 항아리를 하나만 얻어다 달라고 합니다. 가까운 사람들에게 항아리를 만들어준다고 하는데 플레이어는 외부인이라 안 만들어줄 수도 있지만 어떻게든 얻어와 달라고 합니다. 연희 할머니의 남편이 낚시를 위해 바다로 나갔는데 그의 소식을 전해주면 항아리를 만들어줄지도 모른다고 하네요. 여기서 그냥 연희 할머니를 찾아가면 당연히 항아리를 얻을 수 없습니다. 항아리를 얻으려면 아쿠아로드에 있는 태공을 찾아가야 하는데요. 태공은 낚시를 좋아하지만 아내는 그렇지 않다고 합니다. 자신이 바다로 나오면 아내가 심심해하기 때문에 오늘은 집에 갈 때 선물을 전해줄 건데 플레이어에게 선물을 찾는 걸 도와달라고 합니다. 아내가 새우를 좋아해서 새우살을 주고 싶은데 새우는 바다 밑바닥에 있어서 낚시로 잡히질 않는다고 합니다. 태공을 대신해 크립을 잡고 새우살 스무 개를 모아서 아내에게 전해주면 되는데요. 그 아내가 바로 연희 할머니입니다. 새우살을 연희 할머니에게 전해주면 고생해줘서 고맙다고 하며 원래 마을 사람이 아니면 항아리를 만들어주지 않지만 플레이어는 나중에 항아리가 필요하게 되면 특별히 만들어주겠다고 합니다.
이 퀘스트를 하면 연희 할머니에게 항아리를 오천 메소에 구매할 수 있으니 항아리를 구해서 콩쥐에게 가져다 주도록 합시다. 콩쥐는 고맙다고 하며 또 다른 부탁을 하는데요. 자신이 해야 될 일이 넘쳐 흐르는데 새어머니가 쑥떡을 먹고 싶다고 꼬장을 부렸다고 합니다. 콩쥐는 자신을 대신해 쑥떡 만들 때 사용할 쑥을 캐와달라고 합니다. 사냥터 필드에 나가면 이렇게 생긴 오브젝트들이 있는데 요걸 뜯으면 쑥을 얻을 수 있었습니다. 쑥을 열두 개 모아서 가져다 주면 콩쥐는 고마워하지만 쑥떡은 또 언제 만들어야 되냐며 답답해합니다. 다음으로 콩쥐는 마지막으로 부탁을 하게 되는데요. 새어머니가 밭을 다 갈아놓으라고 했는데 나무 호미가 부러졌다고 합니다. 나무 호미 대신 밭을 갈 무쇠 호미를 사러 대장간에 갔지만 팔지 않았고 가끔 까막산의 깨비들 중 무쇠 호미를 가진 놈들이 있다고 합니다. 깨비를 잡고 무쇠 호미를 한 개만 가져다 달라고 하네요. 깨비를 잡고 무쇠 호미를 가져다 주면 콩쥐는 세 번이나 자신을 도와줘서 고맙다고 하며 콩쥐팥쥐 동화책을 넘겨줍니다. 이렇게 콩쥐팥쥐 동화책을 회수하게 됩니다. 다음은 햇님 달님입니다. 햇님이라는 아이가 도움을 요청하는데요. 플레이어가 무슨 일이냐고 묻자 먼저 자신을 꼭 도와줄 것이라는 약속부터 해달라고 합니다. 플레이어가 알았다고 하자 얘기를 들려주는데요. 햇님이의 어머니는 떡장사를 하러 집을 떠났지만 며칠째 소식이 없었다고 합니다. 그러던 중 어제 어머니가 돌아와 문을 열라고 했지만 문틈 사이로 털이 덥수룩한 손을 보고 어머니가 아닌 호랑이라는 것을 알아챘습니다. 햇님이와 달님이는 집안에서 여러가지 질문을 하며 아침까지 농성을 벌였고 호랑이는 아이들이 일부러 시간을 끌었다는 것을 알고 오늘 밤 아이들을 잡아먹겠다고 위협했다고 합니다. 마을 어른들에게 도움을 요청했지만 호랑이가 무서워 아무도 도와주지 않았다고 하네요. 그러다가 잠깐 잠들었는데 꿈속에서 옥황상제가 나타나 이들이 호랑이를 따돌릴 방법을 가르쳐줬다고 합니다. 그 방법을 시행하려면 호돌이가 주는 튼튼한 동아줄 스무 개와 아쿠아로드의 시코가 주는 미끌한 기름 한 개가 필요하다고 합니다. 재료를 구해다 주면 해와 달이 된 오누이 동화책을 넘겨주며 자신들은 이 동아줄을 타고 하늘로 올라갈 것이며 이후 동아줄에 기름을 발라 호랑이를 따돌릴 거라고 하네요. 이렇게 해와 달이 된 오누이 동화책을 회수하게 됩니다. 다음으로 심봉사라는 사람을 찾아가면 자신의 딸 청이를 못 봤냐고 합니다. 플레이어는 심봉사에게 앞을 전혀 못 보냐고 물어보는데요. 그는 성이 심씨고 이름이 봉사라서 앞을 완전히 못 보는 건 아니라고 합니다. 하지만 요즘 나이를 먹어서 그런지 눈앞이 침침하긴 하다고 하네요. 플레이어는 안경을 써보라고 조언을 해주는데 마침 장터에서 돋보기 안경이란 물건을 보고 자신에게 딱 맞는 물건이라 생각했다고 합니다. 하지만 안경을 사려면 정부미 삼백 석이라는 큰 돈을 지불해야 했습니다. 하루 벌어 하루 살기도 힘들기 때문에 괜히 청이에게 말했다간 마음고생만 할 것 같아서 말도 못했다고 하네요. 플레이어는 정부미 삼백 석을 대신 모아주겠다고 하는데 심봉사는 마음은 고마운데 정말 그렇게 많은 쌀을 가지고 있냐며 혹시 부족하면 헬리오스탑의 레츠를 잡으면 정부미를 얻을 수 있으니 레츠를 잡아보라고 합니다.
지금은 사라진 햄스터 레츠를 잡아서 정부미 삼백 석을 모아 가져다주면 효녀 심청책을 넘겨주며 이 은혜를 갚으려면 얼마나 걸릴지 모르니 집안 대대로 내려오던 이 책을 주겠다고 합니다. 정부미 모은다고 헬리오스탑에서 고생했던 기억이 납니다. 효녀 심청 동화책은 이렇게 회수가 됩니다. 다음으로 산속에 있는 산신령을 찾아가게 되는데요. 산신령은 머리에 혹이 나 있습니다. 얼마 전 연못 속으로 떨어진 도끼를 맞아서 혹이 났는데 열받아서 도끼를 다시 밖으로 던져버렸는데 나무꾼이 찾아와 자신이 잃어버린 도끼를 내놓으라며 화를 냈다고 합니다. 산신령이 금도끼 은도끼를 준다고 했지만 자신의 도끼가 아니면 싫다고 했다네요. 밖에 보면 머리에 도끼를 꽂은 몬스터들이 있는데 그놈들이 나무꾼의 도끼를 가져간 것 같다고 합니다. 다크 엑스텀프를 잡고 도끼를 가져오면 나무꾼의 도끼인지 감별을 해줄 테니 나무꾼의 쇠도끼를 찾아서 나무꾼에게 배달해달라고 합니다. 산신령에게 도끼를 감별받아 나무꾼의 쇠도끼를 찾고 나무꾼에게 도끼를 배달해주면 손에 익은 도끼가 없어져서 불편했다고 합니다. 도끼를 찾아준 답례로 오랫동안 자신이 가지고 있던 책을 주며 자긴 책을 읽을 시간이 없다고 합니다. 이렇게 금도끼 은도끼 동화책을 회수하게 됩니다. 자, 이렇게 총 여섯 개의 동화책을 찾았습니다. 이제 크게 세 개의 얘기가 남았는데요. 이 얘기는 다음 영상에서 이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